사실 이 독재 체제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이제 하나가 남은 건데, 방해꾼 하나가 남은 건데, 그게 이제 검찰이죠. 검찰 하나, 검찰만 유일하게 지금 장악을 완벽하게 해내지 못한 겁니다. 근데 사실 검찰도 거의 지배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윤석열과 윤석열 측근들, 몇 측근들만 이제 남은 겁니다. 근데 이제 윤석열은 이제 장모건, 그리고 또 최근에는 한명숙건으로 이제 압박이 가해지고 있고, 또 이제 윤석열 측근들에 대해서는 이 검언유착건으로 이제 압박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이 기사가 바로 그 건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기사인데요. 오늘 난 기사인데, 이제 이거 어제 벌어진 검사장의 휴대폰 압수와 관련된 기사입니다. 이 검사장이 바로 이제 윤석열의 최측근으로 알려져 있는 검사장이죠. 그래서 이 검사장의 휴대폰을 어제 서울중앙지검에서 압수수색을 해서 휴대폰을 빼앗아 갔습니다. 뭐 서울중앙지검은 뭐 이성윤이 있는 거죠. 추미애가 임명한 이성윤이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있죠. 그래서 서울중앙지검이 윤석열의 최측근인 검사장의 휴대폰을 압수했다라는 얘기입니다. 한번 읽어보죠. 조선일보 기사인데요. MBC의 검언유착 의혹 보도의 진위를 수사 중인 서울중앙지검 형사 1부 부장 정진웅은 지난 16일 민주언론 시민연합 고발 등 사건과 관련해서 A 검사장의 휴대전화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했다고 17일 밝혔다. 그러니까 민주언론 시민연합이 이제 고발한 건과 관련해가지고 이 A 검사장의 휴대전화를 압수했다. 이제는 뭐 민주 뭐 이런 <laughs> 얘기, 뭐 시민 뭐 이런 거에 붙으면 이제는 뭐 알레르기가 일어날 정도로 이제는 신뢰가 가지 않습니다. 그죠? 이런 단체. 근데 이제 이 단체는 이제 이거를 이제 검찰에 고발한 것일 뿐이고, 이것의 문제를 제기한 건 이제 MBC죠. MBC. 그래서 MBC는 지난 3월에 채널 A 이모 기자가 윤석열 검찰총장의 측근인 A 검사장과 교감해서 신라젠 전 대주주인, 이거 유시민과 연관되는 건이죠. 신라젠 전 대주주인 이철 전 VIK 대표에게 여권 인사 비리 정보를 달라고 압박했다라는 이제 보도를 단독으로 이제 보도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보도 이후에 이제 민주언론 시민연합이 이제 이 성명 불상자로 이 검사장을 고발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기사에서는 A 검사장이라고 나오고 있는데, 사실상 이 A 검사장은 이제 윤석열 최측근으로 알려져 있는 한동훈 검사로 알려져 있죠. 근데 이제 제가 지금 한동훈이라고 이제 딱 말을 해버리면 안 되는 게, 사실상 언론에서는 이제 한동훈이라고 딱 지목해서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다들 이제 한동훈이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 서울중앙지검의 압수수색은 이 A 검사장과 채널A의 이 기자 간의 통화 내역 등을 파악하겠다는 차원으로 보인다. 그래서 검찰은 이미 이 기자와 채널A 사회부장, 법조팀장의 휴대전화와 포렌식 자료 등을 압수한 상태다. 그러니까 채널A의 기자와 그 채널A 기자의 윗선이라고 할 수 있는 채널A의 사회부장 그리고 저 법조팀장의 휴대전화를 압수했고 또 포렌식 자료까지 이제 확보한 상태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MBC 역시 이철 전 대표 제보를 근거로 해서 최경환 전 부총리 신라젠 투자설을 보도했다가 명예훼손 혐의로 이미 고발이 된 상태고, 또 제보자 X로 알려진 지모씨, 이 지모씨가 이제 이철 VIK 대표의 대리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 사람입니다. 이 지모씨는 여권 인사의 비리 자료가 없는데도 마치 있는 것처럼 채널A 기자를 속여서 그 업무를 방해한 혐의로 또 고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어떻게 했다는 얘기예요? 지금 서울중앙지검이 이 MBC와 그리고 이철의 대리인이라고 할 수 있는, 측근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지모 씨도 고발되어 있지만 이들에 대한 압수수색은 하지 않고 지금 누구만 압수수색했다는 얘기예요? 윤석열의 최측근인 A 검사장만 압수수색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서울중앙지검은 똑같이 고발된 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검사장만 윤석열의 최측근인 검사장만 압수수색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검사가 어떤 검사장을 압수수색하는 것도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에요. <laughs> 거의 없다시피 하는 이건 건이죠. 근데 이러한 거를 지금 어제 이러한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이런 행위가.
그리고 이런 뭐예요? 이 이철 전, 이 MBC도 이철 전 대표 체포를 근거로 최경환 전 부총리 신라젠 투자설을 사실상 보도했어요. 보도했어요. 이게 잘못, 사실 이 건으로 이제 MBC랑 이 지모 씨도 이제 고발이 되어 있다. 근데 이들에 대한 압수수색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이런 논조 있잖아요. 이런 논조, 이런 사실. 이런 사실은 사실 이 조선일보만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일보를 보나 봐요.